30년 전 작은 시골 마을에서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현우. 가난한 환경 속에서도 현우의 눈은 항상 별처럼 빛났습니다.
할머니, 저 꼭 성공해서 할머니 맛있는 거 사드릴 거예요.
어린 현우의 꿈은 도시로 가서 성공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죠. 현우, 낡은 자전거를 끌고 언덕을 오르는 모습. 현우는 낡은 자전거를 끌고 매일같이 언덕을 올랐습니다.
포기하지 마, 현우. 넌 할 수 있어.
힘든 날들이었지만 현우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가슴 속에는 뜨거운 열정이 타올랐습니다. 어린 현우가 마을 어귀에서 구두를 닦는 장면. 현우는 구두 닦기로 돈을 벌었습니다.
아저씨, 구두 닦아드릴게요.
때로는 무시당하고 때로는 멸시받았지만 현우는 꿋꿋이 버텼습니다. 이 구두처럼 제 꿈도 반짝이게 할 거예요. 현우가 밤늦도록 책을 읽는 장면. 밤에는 등불 아래에서 책을 읽었습니다. 배우는 것은 나를 강하게 한다. 그는 독학으로 공부하며 도시로 갈 날을 꿈꿨습니다. 현우가 우여곡절 끝에 도시로 떠나는 장면. 마침내 현우는 도시로 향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해낼 거야. 낯선 도시, 낯선 사람들. 현우는 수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현우가 좌절하는 모습. 하지만 현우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넘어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서면 돼.
그는 밤낮으로 노력했고 마침내 성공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현우가 성공하여 고향으로 돌아오는 장면. 시간이 흘러 현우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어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현우야, 네가 정말. 마을 사람들은 현우를 보며 감격했습니다. 현우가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장면. 현우는 고향 사람들을 위해 학교를 짓고 장학금을 기부했습니다. 나눔으로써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가난과 고난은 오히려 현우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우의 회상 장면. 그의 가슴 속에는 변치 않는 열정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어릴 적 꿈을 잊지 않고 노력하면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현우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다면 세상도 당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